제가 예상할게요. 오늘 이삭 골 넣습니다. 오늘 무조건 이삭 골 넣어요. 오늘 이삭 무조건 넣을 것 같아. 진짜로. 오늘 예상 스코어는 저번 시즌에 사우스햄튼이랑 붙었을 때 리버풀이 사우스햄튼 상대로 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막 압도하진 못할 것 같아. 또 사우스햄튼이 또 오늘 두 줄 수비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2대1이나 3대1 정도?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리버풀 화이팅! 맨유전은 사이좋게. 오! 오, 이삭! 이삭! 으악! 오! 이야! 와, 1분도 안 돼서 유스팅! 이삭! 시작하자마자 지금 좋습니다. 부엉이님 얼굴이 올빼미 되셨네요. 올빼미 됐다는 게 뭔 말인가요? 올빼미가 약간 좀 날씬한 건가? <laughs> 얼굴이 더 통통해졌다고요? 아이씨. 아니, 올빼미면 약간 좀 빼빼 마른 그 느낌인 줄 알았는데 더 부었다고? 원래 부엉이보다 올빼미가 더 부었나? 지금 또 사우스햄튼 또 지금 수비적으로 하지. 또. 어? 또. 강팀 상대하는 이 상대적 약팀은 이렇게 두 줄 수비로 나오거든요? 그게 이해는 되는데 진짜 이 상대하는 우리는 진짜 너무 답답하고 빡쳐요. 이게 경기가 뭔가 루즈해지고 재미도 없고, 아니 뭐 이게 뭐 수비만 하니까. 아, 오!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1대1 찬스 뭔데? 오! 오! 골대! 아! 아! 오! 나갔다! 와! 와! 와우! 와우! 와, 이거 골대가 살려주네? 리버풀의 12번째 선수 골대야! 그렇지, 우리 기회야! 이삭 슛! 이삭! 이삭! 리버풀 데뷔골! 이삭! 리버풀 데뷔골입니다! 야, 아니 사우스햄튼 슈팅 다 맞고 바로 지금 리버풀이 골 넣었습니다. 두 차례 위기를 극복하고 리버풀이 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전반전에 리버풀이 사우스햄튼보다는 슈팅 개수는 떨어졌는데 어쨌든 1대 0으로 이삭이 골을 넣어서 이기고 있습니다. 역시 축구는 한 방입니다. <laughs> 전반전에 리버풀 슈팅, 와, 슈팅 사우스햄튼 9개, 리버풀 4개. 사우스햄튼이 훨씬 많네. <laughs> 야, 이런 경기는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에키티케 나왔다. 에키티케 나왔다. 헤키 나왔어요, 헤키. 오늘 클린 시트 가보자. 오늘 클린 시트 가보자. 오케이, 엔도 수비 좋았어요. 야, 엔도 수비 리커버리 좋았어. 치즈도 나오네. 아니, 이게 치즈까지야? 이게 치즈까지라고? 오!
오, 씨! 야, 이거 뚫렸었는데. 야, 마마르다슈빌리. 이 선수 골키퍼 잘하네. 제2의 알리송이 되거라, 마마르다슈빌리. 엔도 수비 오늘 잘해요. 브래들리가 들어갑니다. 프림퐁이 아니라 존스를 뺐네. 그러면 브래들리를 풀백에 두고 프림퐁을 올리겠네. 오, 해키! 키에사 슛! 아! 어? 없어요! Oh my God! 와, 슈팅 개수 사우스햄튼 11개, 리버풀 5개네. 두 배가 더 많네요, 사우스햄튼이. <laughs> 야, 은구모와 드리블 그 step over가 되게 현란하다, 진짜. 아! 아! 야, 키에사! My, <laughs> 아, 계속해서 지금 키에사한테 슈팅은 오는데, 기회는 오는데, 이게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하네. 오! 어! 어! 어? 아, 나. 엔도가 떨군 게 지금 사우스햄튼한테 갔네? 엔도가 지금까지 잘하다가, 지금까지 수비 굉장히 잘 해내줬거든요. 근데 지금, 실수했다. 지금 잘못 떨궜어, 지금. 떨군 공이 사우스햄튼한테 갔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또 한 골 넣으면 돼. 괜찮아. 우리 또 골 넣으면 돼요. 우리 골 넣으면 돼. 너무 쉽게 이기면 재미없잖아. 너무 쉽게 이기면 재미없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있습니다. 자, 키에사. 크로스! 아, 맞았어야 되는데. 자, 가자. 저 단스! 자, 단스? Oh my God! 아니, 선수가 어디 있는지 보고 줘야지, 단스야. 어? 골 해키? 해키 골이라고? 와, 진짜네! 오! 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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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키! 야, 오? 어? 퇴장인데? 아니, 뭐하냐? 아니, 너 카드 있었잖아, 임마. 아니, 골 넣고 퇴장을 당해? 꼭 벗었어야만 했냐? 아니, 저거 그 벗을 때 옆에 키에사가 좀 말려주지. 옷 좀 내려주지. 아니, 이거 지금 시간 아직 좀 남았는데 리버풀 잘 버텨야 돼. 이거 한 명 부족합니다 지금. 급동이었다고? 아니, 급동이어도 용서 못해. 경기 전에 이제 볼일 다 보고 왔어야지. 그러면 조금 버텨야 돼. 지금 리버풀 한 명 없거든요. 아! 오! 고메즈! 결정적인 수비 해냈어!
돼. 골! 야, 팔 잘 뽑았어. 나이스 고메즈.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야, 버텨냈어. 리버풀 카라바오컵 16강 진출. 자, 오늘 경기 MOM은 키에사입니다. 키에사. 오늘 뭐 이삭이랑 에키티케가 각각 한 골씩 넣긴 했지만 오늘 두 개의 어시를 올리고 두 개의 어시뿐만 아니라 또 많은 슈팅 개수를 기록한 키에사에게 오늘 MOM을 주겠습니다. 키에사한테. 그리고 해키가 <laughs> 그 진짜 해키 그 행동은 진짜 오늘 어리석었어요. 해키는 이제 앞으로 골 넣고 옷 벗는 거 금지야. 내가 슬롯이었으면은 진짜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나라도. 해키야, 너 그런 짓은 진짜 어리석었어. 그렇게 하면 네가 카드가, 아니 카드가 없는 애도 아니고 카드가 있는 걸 알았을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안 됐지. 아직 경기 끝난 것도 아닌데.